안녕하십니까. 이슈 추적 시간입니다. 홍준표 시장의 폭우 속 골프 논란이 일파만파로 확산되고 있습니다. 스픽스 대구가 특정 보도를 한 이후에 수도권 언론사는 물론 부산, 광주 등 타지방 언론까지 수해 속에서도 골프장을 찾은 홍준표 시장의 부적절한 처신을 두고 비판 보도가 본물을 이루고 있습니다. 국민의힘은 홍준표 대구시장이 폭우 속에 골프를 친 것과 관련해서 진상조사에 나서고 있습니다. 하지만 홍 시장은 폭우 속 골프 논란 보도에 대해 쓸데없이 트집 하나 잡았다고 기자들이 벌떼처럼 덤빈다는 거친 발언들을 쏟아내면서 강한 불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백경록 기자와 함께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백 기자.
안녕하십니까?
백 기자, 그 스픽스 대구가 그 홍준표 시장 폭우 속 골프 논란 뭐 특정 보도 한 지 하루 만에 야당과 시민단체가 잇따라 논평과 성명을 냈지 않습니까? 그리고 김기현 대표까지 당 그 차원에서 진상조사 지시했다죠.
네, 그렇습니다. 김기현 당 국민의힘 당대표는 이 사안을 엄중히 보고 있다고 합니다.
네.
국민의힘 관계자는 십팔 일 김 대표 지시로 당 기조국과 조직국에서 진상조사를 진행하고 있다면서 만약 홍 시장이 당헌 당규를 위반한 사실이 드러나면 당무감사위원회에 감사를 요청하거나 심할 경우 곧바로 윤리위원회 제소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했다고 전해졌습니다. 진상조사 과정에서 홍 시장이 폭우를 잘 대비하지 않았거나 해명이 잘못된 부분이 발견되면 즉각 조치하겠다는 게 김 대표 생각입니다.
네. 그 진상조사 지시한 그 최고위원회의에서 그 홍 시장 향한 그 직접적인 비판 발언도 좀 나왔다면서요?
네, 그렇습니다. 김병민 국민의힘 최고위원이 십팔 일 홍준표 대구시장을 겨냥해 공직자의 기본 자세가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. 국민의 대표로서 국가적 재난 상황이 상황, 상황에 국민에 대해 헌신해야 할 공-, 공직자가 그 책무를 다하지 못함은 물론 사회적 지탄의 대상이 되고 나서도 반성할 줄 모르는 적반하장 행태를 보여 국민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. 이어 국민의힘 소속의 정치인이라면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 국민 눈높이에 맞는 어긋나는 말과 행동으로 지탄받는 일이 없도록 각별히 유의해 줄 것을 당부드린다고 말했습니다.
네. 그리고 그 폭우 속 그 골프 논란 때문에 그 전광훈 그 사랑제일교회 목사를 감싸왔던 그 김기현 당대표를 심하게 비난했던 그 홍 시장, 그 지금은 좀 상황이 좀 바뀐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그때를 우리가 제일 라운드고 제일 라운드에서는 우리 홍 시장님이 거의 승리를 하-, 하신 것 같아요.
네.
이제 이번엔 제이 라운드로 들어가고 있는데 이 제이 라운드에서는 일단 여론이 홍 시장한테 극히 불리한 상황입니다.
어, 네.
수십 명이 사망하고 실종하고 이제 집으로 귀가하지 못하는 이재민이 수천 명이 지금 달하고 있습니다.
그렇죠. 어.
그런데 주말이라고 자기 자유라고 골프 치러 간 시장을 시민들이 그냥 보고만 있다 이렇게 보이지는 않고요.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경찰과 충돌 이후 압수수색이 이루어졌고 압수수색 이후에 지금 선거법 조사가 급물살을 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상황에서 국민의힘에서 징계를 내리고 이렇게 되면 시민들이 등을 돌리는 건 한순간이 될 것 같고요.
네.
심한 경우 뭐 국민의힘에서 출당 조치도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.
아. 아, 네. 그 야당과 시민단체도 그 격한 반응 쏟아냈지 않습니까? 그 민주당 시당이, 그 대구시당이 발표한 논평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지 정리 한번 해주시죠.
네, 그렇죠. 어, 이게 좀 시간이 좀 지나긴 했습니다만은 민주당 논평이 되게 중요하니까요.
음. 그렇죠.
대구시당.
어.
전국이 물난리가 났고 국가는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를 꾸려 전방위로 대책을 마련하고 있었으며 여야는 국회 일정을 중단하고 협력으로 재난을 극복하겠다고 선언하고 있는 와중에 모 언론, 여기 이제 스픽스 대구로 얘기하는 겁니다.
네. 네네.
<laughs> 보도에 따르면 홍 시장은 팔공산 씨씨에 샷을 날리러 갔다고 비난했었습니다.
음. 음. 아, 그, 그리고 지난 십육 일 홍 시장 그 서울 갔었거든요. 그, 그 저기 윤재옥 원내대표하고 이제 면담도 했었고, 그 끝나고 난 뒤에 그 기자들이 당연히 그 바로 그때 갔는 십오 일 날에 이제 폭우속에 골프를 쳤으니까 그 기자들이 홍 시장한테 질문을 많이 한 거죠.
그렇죠. 네, 네.
이것저것. 그 과정에서 예, 그 홍 시장이 그 주말 이제 골프를 염두에 두고 그 공무원은 주말에 자유롭게 이제 개인 활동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, 실제 지금 폭우 속 그 골프 논란 이 쟁점은 주말에 골프를 쳤냐라는 게 문제가 아니고 왜 수해 속에서 비가 오는데 구태여 골프장에까지 가서 비상대기상에서 골프를 치냐라는 이걸 지적했는 부분들인데, 민주당 그 대구시장 논평에도 홍 시장이 십오 일 같으면 주말에 상황실에 있어야 되는 거지 왜 골프장에 갔냐 이 문제를 지금 지적한 거 아닙니까?
그렇겠죠. 일단 제가 보기엔 법적으로 우리 시장님 상황실에 꼭 눌러 앉아 있어야 된다, 이건 아닌 것 같아요.
예. 네.
근데 이제 민주당의 이제 요 논평을 제대로 보면 십사 일부터 이제 재난안전대책본부가 대구, 대구, 대구도 꾸려집니다.
네.
이 와중에 그 다음 날, 꾸려진 다음 날 바로 골프 치러 간 정신 나간 시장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었습니다.
네. 음.
어, 이게 제가 봐도 좀 상당히 문제가 돼요. 왜냐면은 그 재난안전대책본부장이 누구냐면은 시장입니다.
네.
그러니까 대구시 이제 재난안전대책본부가 꾸려지면 거기에 본부장이 시장이 되는 거예요.
네. 네.
이분이 이제 골프를 치러 간 거를 문제 삼았고, 민주당 대구시당은 국무총리가 총리실 공직기강팀의 즉각 명령에 홍 시장에 대한 직무감찰을 진행해야 된다고 주장했고요.
네.
그리고 이제 <laughs> 또 하나 이제 덧붙였는데 이게 좀 재밌습니다.
네.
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가 구성되고 지역에도 본부가 구성된 후 골프 치러 간 공무원을 직무감찰하지 않는다면 이게 나라인가 라고 <laughs> 논평했습니다.
음. 네. 그 대구 참여연대도 그에 버금가는 그 성명을 통해서 홍 시장한테 강한 일침을 그 가했지 않습니까?
어, 참여연대 더 심했죠.
네네.
예, 참여연대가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전국 각지에서 특히 이웃 경북에서 참변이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 대구에서는 위험 요소가 없는지 살피고 만반의 대책을 강구해야 하는데 홍 시장에게는 골프를 즐기는 일이 먼저였다라고 비판을 했습니다.
네. 네.
그리고 덧붙여서 시정 판단력이 흐려졌다면 시장직을 내려놓고 노후를 즐기는 것도 방법이다. 성찰과 변화의 기회가 많지 않다는 점 직시해야 할 것이다 라고 시장직을 아예 문제 삼았습니다.
네. 그 야당, 뭐 시민단체, 그리고 또 언론까지 자기를 향한 그 비난 화살에 집중이 되니까 이 홍 시장이 페이스북에다가 해명을 올릴 때마다 이게 좀 일을 더 키우는 측면도 있지 않았습니까?
어, 이게, 어, 이게 그대로 좀 읽어드리고 난 다음에 논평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
네네.
이게, 예, 홍 시장이 페이스북에 남긴 글은 이런 거예요.
네. 네.
대구에 있었던 수해 인명사고는 십삼 일부터 출입 제한 조치를 한 도심 하천 팔거천에서 십오 일 십육 시 팔 분에 육십 대 한 분이 자전거를 끌고 출입 제한 조치를 한 가드레일을 밀치고 무단으로 하천변에 들어갔다가 미끄러져 빠진 사고입니다.
네.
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실종, 사, 실종 상황이에요.
네.
당시에는 큰 비도 오지 않았고 내가 그날 오전 열 시 신천 물놀이장 개장식에 갔다가 팔공산에서 비가 내려 운동을 중단한 시각은 오후 한 시쯤입니다.
음.
그걸 억지로 결부시킨 것도 문제려니와 당시 대구시는 요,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요.
네.
전 직원 비상대기령도 내리지 않았고 재난안전실 직원들만 조를 짜서 일상적인 근무를 하고 있었을 따름입니다.
네. 네.
경강부회 해본들 달라질 것 없습니다. 전국을 책임진 대통령도 아니고 나는 대구시만 책임지는 대구시장입니다. 일도 못하는 사람들이 입만 살아가지고 걸핏하면 트집이나 잡고 이제 그만 트집 잡아라. 그래도 기차는 간다라고 글을 남겼습니다.
어, 근데 이 홍 시장 이 팩트까지 무시하고 왜 이렇게 비상식적인 발언했죠? 그 십사 일부터 대구시가 그 자연재난 비상 이 단계 근무라는 건 보도도 다 나왔었고요.
그렇죠. 네네.
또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가 이제 그 십오 일 그 홍 시장 골프 친 날입니다. 오전 열한 시 기준으로 대구시 구청 뭐 산하 공공기관에 천십사 명 비상근무하고 있는 거 집계됐다고 발표까지 했었는데 왜 홍 시장은 뭐 저기 이게 비상근무, 비상대기령도 내리지 않았다 이야기가 왜 나온 겁니까?
그렇죠. 네. 일단은 이제 그 골프를 친 게 정당화가, 이게 비, 폭우가 오는데 골프를 친 게 정당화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이제 대구시가 좀 괜찮았다라는 거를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.
네. 아, 네네. 그렇죠. 예. 네.
이제 그러니까는 이제 이게 비상, 대구시가 비상 이 단계인데 뭐 이게 그게 아니고 우리 직원들도 이제 그 뭐죠, 이 관련 부서만 이제 근무를 했다라는 건데, 이게 좀 한번 보면 십삼 일 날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의 대응이 삼 단계로 상향되었고, 십사 일 총리실에는 에서 지자체의 비상 상황을 대비한 경보 및 대피체계 점검을 지시해서 일상적 휴일과 전혀 다른 날이었고요.
네. 음. 네.
그 당시 대구시는 비상 이 단계에 돌입해 있었는데, 비상 이 단계는 근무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그 요 단계마다 어, 누가 누가 근무하고 누가 수장이 오고 뭐 이런 게 있는데, 비상 이 단계 호우 때 비상 이 단계는 이제 행정부시장이 이제 고 있어야 됩니다.
네네.
이제 거기서부터 해가지고 유관부서 직원까지 비상근무에 돌입해야 되는 상황이에요.
네네.
이게 그, 그 대구시의 규정과 규, 규정집에 나와 있습니다.
네. 음.
그리고 그 표를 보시면 이제 요 제가 보여드릴 건데, 보시는 대로 비상 이 단계 호우칸은 어떤 분들이 근무하는지 상세하게 나와 있어요. 결국은 본인의 골프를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대구는 평온한 하루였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 나온 말인데, 제가 이제 확인했습니다.
음. 음. 네. 네.
어, 공무원들은 비상 상황에서 비상 이 단계에 맞게 인원들을 운영하고 있었고 근무 중이었고요.
네.
시장님만 골프 치러 갔다라는 게, 어, 새로운 장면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
아, 이게 참, 저 의외네. 홍 시장 그 법 누구보다도 많이 안다라고 자부하는 사람이고 늘 뭐 원칙 규정 얘기했었는데 실제 홍 시장이 지난 일 년을 되돌아보면 좀 선택적 그런 어떤 논리들이 군데군데 묻어나는데 그 퀴어 축제 같은 경우에도 보면 그 성소수자나 뭐 이슬, 이슬람 사원 건립 문제 그리고 뭐 코로나 상황 속에서 그 지난해 신천지 그 대규모 집회를 할 때마다 그 상황에 따라서 이제 선택적으로 이렇게 판단하는 논리가 다른 거예요. 이번 폭우 속 그 골프 논란 해명도 따지고 보면 이게 뭐 시민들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조금 전에 백 기자 말씀하셨던 그 본인의 잘못된 음. 처신 좀 합리화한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.
아니, 그러니까 이게 공무원들은 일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.
네.
그런데 우리 공무원들은 비상 상황이 아니야. 내가 지시한 적이 없어.
네.
저는 지금 이 상황을 저 기자들은 물론이고 시민들도 지금 되게 이게 시장직을 하고 있는 건가? 뭐 이런 고민을 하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민주당 시당은 뭐 아까 말씀을 드렸고 이제 민주당에서도 이제 논평을 냈어요.
네네.
이게 좀 읽어드리면, 대구 시민의 안전을 책임진 대구시장이 이렇게 아니라고 뻔뻔해도 됩니까? 국가 재난 속에서 대통령실은 대통령이 한국 뛰어가도 상황을 못 바꾼다고 하고, 국민의힘 단체장은 주말은 개인의 것이라고 외치고 있으니 그 나물의 그 밥입니다. 공직자의 주말은 자유라는 홍 시장은 똑바로 아시기 바랍니다. 지방자치단체장이 최우선을 해야 할 것은 자신의 권리가 아니라 시민의 안전입니다.
네. 그 백 기자 그 주말부터 취재하느라고 고생 많았습니다. 그 홍준표 시장이 그 국민의힘 당으로부터 그 조사를 받게 된 건 자업자득이라는 그 측면이 있습니다. 그 자신은 대통령도 아니고 대구만 책임지는 대구시장이라면서 그만 트집 잡아라고 기자들이 그 벌떼라고 이렇게 지칭한 그 당일에 서울 그 오세훈 시장은 그 경북과 충북의 피해는 우리 모두의 피해와 아픔이라는 글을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대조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. 홍 시장은 늘 중앙정치에 마음을 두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재난 앞에서도 모두가 같은 국민이라는 공감 능력을 대구 시민들한테 보여주었으면 합니다. 이슈 추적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